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TV의 구독돌입니다. 여기가 어디냐? 울산하고 참 도심지하고 옆에 붙어 있는데 여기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범서읍 서사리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맑은 물이 쫄쫄쫄 흐르고 산책길로 와서 제가 지금 현재 여기서 오프닝을 하고 저도 이제 현장을 보러 갈 겁니다. 여러분들, 저도 미리 사전에 보지 않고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이러고 하겠는데 주변 시세보다 일단 싸서 제가 와 있습니다. 예, 옛날에 이거 묘토로 사용을 했고요. 이장은 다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 참고하시고 영상 봐주시면 됩니다. 들어가는 길은 임도로 해갖고 이렇게 포장, 이렇게 길을 좀 닦아 놨는데요. 예, 벌초가 끝나고 나서 다시 풀이 좀 자라 있는데 그 부분도 여러분들 감안하시고 영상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는 이유는 시세보다 싸다. 이렇게 일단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요, 열심히 하라고 구독 한번 꾹 부탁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이고 구독돌이 오늘 산에 가서 고생하네 하면서 잘하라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저와 같이 함께 땅으로 한번 찾아가 보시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울산광역시 울주군 범서읍 서사리 지목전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면적은 460평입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 길 따라서 이제 계속 들어갈 겁니다. 나가는 길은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나가는 길에 보면은 산길로 와서 이제 앞에 계곡물도 쫄쫄쫄쫄 흐르는 그 길 따라서 들어갑니다. 근데 요렇게, 자, 어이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제가 이런 데를 다닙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잘하라고 여러분들 응원도 많이 좀 해주세요. 이래 산에 와 고생하고 있는데 너무 그래 나쁜 말도 좀 그만하시고요. 좋은 말도 좀 많이 해주시고 고생한다 이런 얘기도 좀 많이 좀 해주십시오. 자, 여기가 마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길이 있고요. 여기 위쪽으로 지금 얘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제가 좀 천천히 가게 되죠. 예. 가시덤불이 좀 많아요, 여러분들. 들어온 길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래 왔는데 여러분들 이 길이 아니면 어떡하죠? <laughs> 나도 조금 황당하겠다. 으쌰. 와, 동네 환하게 보이죠, 여러분들? 이제 다 와갑니다. 아유, 그나마 여기 벌초 좀 해놔가 좀 다행이네. 자, 여기는 이 땅입니다. 이 땅 전체 이렇게 땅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잠시만요. 들어가 볼까요? 또. 아따. 미안하다, 거미들아. 너네 주거지를 내가 불법으로 침입을 해서 미안하다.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이 땅이에요, 여러분들. 잠자리가 앉았네요, 여러분들. 가을 잠자리 구경 좀 하세요. 히히히히히. 날아가! 자, 요렇게 경계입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 부분으로 다. 자, 방향하고 위치는 좋아요. 예전에 산소 자리로 썼기 때문에, 나무도 이렇게 다 관리가 되어 있고 이 부분의 산소는 다 이장을 했습니다. 제 생각엔 여러분들 이거 수목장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울산 시내 인근으로 해서 여러분들 수목장 많이 찾으시는데 수목장도 괜찮겠다 구독돌이 생각합니다. 산자락 제일 이렇게 위쪽에 이쪽 편에 위치하고 있고, 자, 요렇게 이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다 보셨죠? 자, 일단 나가볼게요.
이렇게 마을 여기 옆이거든요. 여기 꽤 막아놨어요. 이렇게 해갖고 그냥 올라오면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이게 남의 산소지니까 이제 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일로 내려가고 큰 길로 바로 내려갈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저는 이쪽에 이렇게 길이 있는데요. 산책길 내갖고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이렇게 들어오지 말고 여기 큰 산소가 있으니까 큰 산소 위쪽으로 해서 길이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끝까지 올라가 가지고 임도로 해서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계는 이렇게 나무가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나무가 심어져 있고 이 뒤쪽에 산입니다. 이쪽에. 자, 주변 한번 둘러보시죠. 올라오는데 물소리도 졸졸졸졸 흐르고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오실 때 임도로 오셔야 돼요. 이거 개인 사도거든요. 개인이 막아놨거든요. 네, 막아놨으니까. 이렇게 돼 있네. 옆으로 구거가 있습니다. 구거. 저 막혀있네. 길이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는. 어쨌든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길을 제가 안내해 드려야 되니까. 강아지 한 마리가 혼자 있네요. 네. 자, 길로 가보겠습니다. 임도 쪽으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 개인 집이 있고요. 개인 집 문으로 해갖고 이걸 관리를 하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 문이 잠겨 있어서 절로 못 다니고 산으로 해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영상 좀 길어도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쪽에 있는 게 이 땅입니다. 요 나무 뒤쪽으로 해갖고. 방향 위치는 좋은데요. 선산용으로 써도 괜찮지 않겠나. 구독돌이 생각입니다. 제가 일로 왔어요, 여러분들. 일로 들어왔거든요. 일로 올라가 볼게요. 한번 길이 있는지. 저도 처음 길이라서 조금 헤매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아이고, 여기 어르신은 뭐 한자리 하셨는가 보네. 산소가 어마무시하네.
길이 없다. <coughs> 그래도 올라가야죠. 산길을 따라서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여기 임도가 있네. 미안하다, 거미들아. 아, 일로 오면 훨씬 더 편했네요, 여러분들. 자, 이거 찾았다. 아이고, 다리야. 여러분 찾았습니다. 자, 물탱크 보이시죠? <clears throat> 물탱크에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그래, 여기 산소 보이거든요. 산소에서 내려가면서 좌측편입니다. 좌측편으로 평평하게 다 되어 있어요. 여기로 바로 내려가면 되는데 구독도에 절로 돌아가지고 저래 갖고 들어갔네요. 산소 보이자마자 바로 내려가면 되네. 거미줄 장난 아닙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아, 뒤다. 이렇게 고생하는데 여러분들 너무 뭐라 크지 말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 보이시죠? 임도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임도 잘 돼 있는데 옆쪽으로 해서 가면 되는데 그걸 몰랐어요. 자, 내려가는 길도 다 보여드릴게요. 자, 구독돌이가 여기로 들어갔어요. 여기로 들어가서 이 길 따라서 쭉 가갖고 그 험난한 걸 헤매갖고 절로 갔습니다. 그러지 말고 여러분은 여 위에서 좌측편에 물탱크 딱 보이면 거기서 바로 내려가시면 돼요. 바로 내려가고 옆에 좌측편입니다. 자, 길 한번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저기가 포장된 길. 예, 옆에는 물 흐릅니다. 요 임도. 예, 주황색 깔때기 모양 보이시죠, 여러분들? 저거 보고 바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 길 따라서 쭉 올라오시다가 좌측편에 물탱크 보이면 바로 물탱크에서 물탱크 보고 뒤로 돌아 해서 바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그럼 산소 보이거든요. 산소 내려가자마자 좌측편에 있는 땅입니다.
아이고, 아침에 산책 한번 했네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이시죠? 그럼 밑에도 보여드릴게요, 길. 자, 이렇게 길도 보이셨고, 길 보이죠? 이렇게 깔때기 보이죠? 이 길 따라서 쭉 올라가서 거의 여기서 한 2분 정도 올라가면은 좌측편에 물탱크 있습니다. 물탱크를 보고 뒤로 돌아. 예, 산 밑으로 바로 내려가면 산소 있어요. 그 산소 바로 내려가자마자 좌측편부터 시작의 땅입니다. 땅 평평한 거 보셨을 거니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요렇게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우리 시청자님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부동산TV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